자라홈에서 구입한 가위예요. 절삭력이 되게 좋고요. 나무 재질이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 나무는 물이 닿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 후에 물기 제거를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독특하고 예쁜 디자인이라 저는 자라홈 제품을 되게 좋아합니다. 자라홈에서 또 타이머 제품인데요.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의 타임, 타이머로 삼 분 이렇게 인덕션이 타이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감성 있고, 자라홈은 제품이 어, 사실 꿀통도 그렇지만 기회를 놓치면 놓치기가 쉽기 때문에 저는 예쁜 자라홈 제품은 눈에 띄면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저울도 그 전에 사용하던 것보다 훨씬 크고 이 킬로그램까지 용량을 잴 수 있어서 주방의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그 자라홈의 요 베이지 색깔에 대한 그 베이지와 나무 조합이 예뻐서 자라홈 제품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기 있는 제품들도 다 자라홈 제품인데요. 이거는 가위 모양의 집게인데 인테리어용으로 제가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나무는 모든 제품이 같은 제품이어도 나무 결에 따라 디자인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약간 화이트와 나무 재질이 이렇게 섞여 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어, 구입을 한 거고요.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고 어, 채칼인데 사용은 할 수 있지만 나무에는 물이 닿으면 관리 부분에서 위생적으로 관리한다던가 아니면은 나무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그런 걸 좀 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거 인테리어 디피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금통은 제가 자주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요거 굵은 소금을 주로 사용해서 넣고, 여기도 뚜껑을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런 화이트 포인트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꿀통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리기도 했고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 저는 꿀을 사면 여기 옮겨 담아서 넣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에그 트레이를 좋아해요. 근데 어, 이거 나무로 된 에그 트레이라서 사용하고 세척하고 물기는 바로 행주로 닦아내서 사용을 하고요. 독특한 디자인의 에그 트레이가 많이 나오는데 제품을 대량으로 많이 생산하는 게 아니고 그때 봤던 제품을 다음에 또 갔을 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이 제품보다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는데 제가 구입을 못했고, 하지만 이것도 화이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예쁜 나무로 만든 어, 에그 트레이라 이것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에그 트레이는 좀 다른 제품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이것도 약간 비슷한 디자인인데 세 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병으로 담아놓고 뚜껑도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데 밀폐력이 좋은 편이어서 시리얼이라던가 아니면 네스퀵 같은 것들 넣어놓고 먹습니다. 그리고 자라홈은 사실 요게 그 약간 베이지 톤의 색깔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지금도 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량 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량 컵인데 어, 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것도 디자인이 이렇게 독특해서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 네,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라홈 제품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주방용품은 자라홈에서 많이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에그 트레이 제품인데요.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 개 정도, 저희 식구가 세 명이라 세 개 정도 올려놓고 할 때 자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좀 더 많이 사용할 때는 어, 두 가지 트레이를 사용하긴 합니다. 근데 나무 제품은 조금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laughs> 세척하고 바로 물기를 제거해줘야 돼서 주로 편하게는 요 사기로 된 제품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에그 트레이 하나씩 갖고 계시면 요리할 때 좀 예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주방 가위도 제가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자라홈 제품이 있고요. 이거는 카이라는 제품인데요. 일본 제품인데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절삭력도 좋고 이렇게 그 음식을, 작은 음식을 자르기에 되게 편하게 자르기가 좋아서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캡이 있어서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달러 제품인데 어, 친한 동생이 선물해준 제품이에요. 이것도 절삭력이 좋고 요즘은 주로 이달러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인레스도 녹이 슬어요. 그래서 물기를 좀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고여있는, 물기가 고여있는 곳에 두면은 녹이 슬 수가 있어요. 이거는 글로벌 라이프 제품인데요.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이게 분리형이 아니라서 좀 세척할 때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네, 요 가위는 저희 아들이 <laughs> 되게 좋아하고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커코 제품도 이제 칼을 사용하고 있어서 가위가 같이 있는데, 주로 저는 커코 제품도 되게 좋아하고 사용을 많이 하지만 이게 분리도 되고 다시 또 넣, 넣어서 이렇게 분리형이라 세척이 되게 용이하고 디자인도 또 화이트 제품이라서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어서 좋아합니다. 하지만은 제일 손이 많이 가는 건 지금은 이달러 제품이고, 예, 토리베 가위도 굉장히 분리형이고 절삭력이 좋아서 추천하는 가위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우연히 발견해서 구입을 했다가 몇 개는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추가 구매를 했어요. 이게 무 모양의 이제 무 모양, 그리고 깻잎, 대파, 아스파라거스, 당근, 고추, 그리고 오크라 모양의 지금, 음, 젓가락 받침대거든요. 근데 너무 디자인이 귀여워서 제가 여기 나무 트레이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을 합니다. 사실 그 먼지가 좀 쌓일 수도 있고 한데 요 귀여워서 요리할 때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그 디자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쇠팬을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 코팅팬처럼 긁힐 위험이 없어서 스텐으로 된 소재의 조리도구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제가 추천하는 건 이렇게 두 개의 카이 제품이에요. 그리고 카이 제품인데 얘는 얇고 굉장히 그 눌러붙어 있는 음식을 떼어낼 때도 굉장히 편하고요. 가벼워요. 그리고 좀 무겁거나 좀 더 힘을 받아서 뒤집어야 되는 애들은 어, 이건 트라이앵글 제품인데요. 이 제품과 이 제품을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생선 뒤집을 때도 사실 이 제품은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 부칠 때, 그리고 예열패, 예열을 잘 해주면은 눌러붙지가 않아요. 어, 무쇠팬은 예열을 잘하면 눌러붙지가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쇠팬을 사용하실 때는 스텐으로 된 소재의 조리도구를 갖고 계시면 조리하고 뒤집고 음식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랑 요거는 그리고 얘까지 해서 트라이앵글 제품이고요. 요거는 일본의 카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주로 사용하고 있는 스텐 소재 냄비의 그 샐러드 마스터 제품이고요. 그리고 예, 요거는 레벤호프 제품입니다. 네, 다 나무 손잡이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나무 손잡이로 되어 있는 제품들도 많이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제품은 제가 스캡슈트 에그팬에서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뒤집을 때 자주 사용하는 걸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제품이고, 하이우드라는 어, 곳에서 샀는데요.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종류는 세 가지로 그때 구입을 했고, 나무 그 모양의 나무 소재에 따라서 이렇게 다 디자인도 다르고, 예, 아주 귀여운 제품이에요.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하이우드 제품은 몇 개 더 가지고 있어요. 제가 어, 이 아까 보여드렸던 에그 트레이도 하이우드 제품이고요. 그리고 계량 스푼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도 하이우드 제품이고 굉장히 오래전에 구입을 했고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집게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거 다, 작은 집게는 제가 하나 더 있어요. 세 개 있는데요. 어, 뭐 치킨을 시켜서 손에 뭐 비닐 장갑을 끼지 않고 먹는다던가, 아니면 개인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아니면은 그 조금, 아, 작은, 적은 음식을 조리할 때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스타용으로 제가 구입을 하긴 했는데, 어, 벨라쿠진 제품인데요. 어, 사실 집게는 손에 힘을 적게 들이면서 사용했을 때 손목이 아프지 않아야 되거든요. 근데 조금 잡을 때 힘이 들어간다던가 하는 거 오래 사용하기는 어렵고, 요건 손님들이 왔을 때 음식을 덜어가시기에 좋게 사용하는, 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트라이앵글 제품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굉장히 그 내구성이 있어서 한번 구입해서 굉-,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다양한 용도로 고기를 구울 때도 사용하고 행주를 삶을 때도 사용하고, 어, 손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laughs> 굉장히 편해서, 어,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집게는 이렇게 음식이, 음식을 잡고 놓았을 때 바닥에 닿지 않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제품들은 사실 좀 바닥에 닿아서 그렇게 제가 약간 트레이를 이용해서 올려놓는 편이고요. 요 제품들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은 바닥에 닿지 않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거는 토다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이렇게 음식을 잡는 부분이 납작하고 동그래서 유사하죠. 그래서 음식을 잡고 꽉 잡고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편하게 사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하나 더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예, 이거 타나베 제품인데요. 굉장히 이렇게 누르고 잡았을 때 부드러워요. 손목이 아프지 않고, 어, 견고함에 비해 적은 힘으로 집게를 잡, 사용할 수가 있어서 오래 사용해도 손이 아프지 않습니다. 네.
이 제품은 좀 자주 보셨을 텐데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laughs> 이것도 오래 사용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은 그 소리나야기 제품입니다. 저는 소리나야기 주전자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 소리나야기는 아마 좀 유명한 제품이라 많이들 좋아하는 제품이긴 한데요. 예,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고 손목도 아프지 않고 음식을 잘 잡고 고정시켜주는 제품이라서 이 집게도 많이 사용하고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사실 요거는 저렴하게 제가 구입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집게는 사실 잘못 사면 요렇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 뒤틀린다던가 음식을 잡을 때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실 저는 좀 하나를 사더라도 좋은 제품을 사서 하는 좋은 제품을 되도록이면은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 다양한 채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양배추 채칼로는 저는 추천하는 게 레벤호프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호캡이 있어서 어, 사용 후에는 이렇게 물기 제거하고 물기는 톡톡 그 키친타올로 톡톡 채칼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서 닦아주시고 이렇게 보호캡을 씌워놓고 보관을 하고요. 그리고 유사한 제품으로 이거는 트라이앵글 제품인데 트라이앵글 제품하고 레벤호프 제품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그 양배추 채칼로 사용할 때 굉장히 좋고 넓은 면적이 있어서 손을 좀 주의하시면 애호박을 얇게 뭐 썬다던가 아니면은 뭐 채칼 용도로 예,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당근 라페나 양배추 라페 만들 때 주로 사용하고 우엉 조림 같은 거 할 때도 제가 그 트라이앵글 제품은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좋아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젓가락을 꽂아서 손 다치지 않게 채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예, 줄리엔 커터 트라이앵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채칼은 카이 제품이에요. 껍질이 얇게 벗겨져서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두 제품은 스위스 제품이에요. 네, 스위스 제품인데 굉장히 껍질이 부드럽게 잘 벗겨져서 두 가지, 하나는 제가 그 코엑스에서 테이블 데코페어나 리빙페어에서 주방 코너를 가면 다양한 제품들을 볼 수 있는데 그때 보고 구입한 다음에 콘란샵에서 한 번 더 보고 하나 더 구입한 제품입니다. 예, 이 제품도 추천하고요. 색상도 예쁘고 굉장히 껍질이 잘 벗겨지는데 조금 두껍게 벗겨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당근 껍질 벗길 때 사용을 하고요. 예, 이렇게 채칼은 제가 주로 사용하는 채칼이고 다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예, 이 제품들은 제가 마늘을 다듬을 때 쓰는 제품이에요. 챔프로피 제품이고요. 마늘 하나씩 넣고 예, 다질 때, 그리고 마늘은 다져서 얼려놓으면 사실 편리하긴 한데 그때그때 그 마늘을 바로 다져서 넣으면 음식 맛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고, 조셉앤조셉 제품이에요. 이거 굉장히 예전에 샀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양쪽을 눌러가면서 이것도 빠르게 그때그때 다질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슬라이스 할 수 있는 옥소 제품이에요. 이거는 마늘을 하나씩 두 개씩 넣고 이렇게 슬라이스하면 굉장히 얇게 썰려서 알리올리오 파스타 할 때 마늘 슬라이스, 슬라이스해서 넣기 좋고요. 굉장히 얇게 슬라이스가 되는 제품이라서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늘 모양 개프 제품이라서 이게 블랙도 나와요. 화이트가 아니라 이렇게 눌러주면서 펌핑하듯이 눌러주면서 마늘을 다져주는 제품인데요. 조금씩 바로바로 다졌을 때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주방용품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면서 그 각각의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적은 양의 마늘을 다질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슬라이스 할 때도 이 제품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제품은 그 파채칼이에요. 이거는 제가 노브랜드에서 산 제품이고요. 요게 이제 각각의 간격이 넓고 중간 정도, 이건 트라이앵글 제품, 이건 카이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칼날에 그 칼날이 이렇게 좁고 조금 많이 넓고 중간, 네, 요렇게 해서 파채를 좀 만들어서 그때그때 파채 만들어서 먹는 편이고요. 노브랜드 제품은 제가 소세지 칼집을 낼 때나 오징어 그 칼집을 낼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파채칼은 트라이앵글 제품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잘 고정을 해서 파채를 잘 만들어줄 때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늘고 요 그 두께가 제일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카이 제품은 요 보호캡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중간에 들어가고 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굉장히 얇은 파채를 썰 때 사용하는 제품이고 그립감도 좋아서 이 제품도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보호캡이 다 있어서 안전하게 채칼은 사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건 실리콘 조리도구인데요. 요거는 무인양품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제가 요리를 배울 때 선생님이 되게 작은 스푼을 많이 사용하셨는데, 굉장히 작은 제품은 이렇게 음식을 되게 섬세하게 다룰 수가 있어서 요런 아주 작은 실리콘 제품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예, 이거는 다양한 디자인의 레벤호프 제품이고요. 요건 제가 최근에 구입했어요. 그리고 시-, 실리콘 소재는 어, 코팅 제품에서 음식을 할 때 그 긁힐 염려가 없어서 좋고, 그리고 남은 음식에 대해서 깨끗하게 다 조리한 제품들의 양념이라던가 이런 걸 다 긁어 모을 수가 있어서 실리콘 제품도 되게 선호하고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스타우브 제품인데 디자인이 제가 좋아하는 스캡슐트 펜하고 색상 배합이 잘 맞아서 자주 사용을 하고요. 각 용도에 맞게 볶음밥을 할 때나 아니면은 뭐 파스타면을 뭐 삶고 건질 때나 국이나 뭐 이렇게 다양하게 그 용도에 맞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소노마 제품이고요. 음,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음식을 젓고 힘있게 뒤집을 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켓컬리에서 구입을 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이거는 비마이 매직이라는 예, 제품이고요. 요것도 제가 볶음밥을 할 때 양손으로 잘 볶아줄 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어, 모서리 부분에 음식이라던가 잘 모아주고 음식을 잘 섞어줄 때 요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으면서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세척은 사실 조금 실리콘 제품은 끓는 물에 한 번씩 끓여서 깨끗하게 세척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이 제품은 아보카도 손질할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잘 숙성된 아보카도는 이 제품으로 그 씨도 도려내고 그리고 슬라이스 하기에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옥수수를 이렇게 긁어내서 예, 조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자, 그리고 요건 조셉조셉 제품인데요. 찜기 위에 냄비 사이즈하고 상관없이 가장 뭐 요 사이즈 이상만 되는 냄비 사이즈에서는 찜기로 넓게 넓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어, 다양한 제품 찔 때 채소 찜기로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예뻐서 또 예, 재미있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예, 이 가위는 조금 특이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옥소 제품이고요. 채소를 손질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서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어, 굉장히 트라이앵글에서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좋아서 구입을 했고 두 개를 했습니다. 계란말이 할 때 계란말이를 이렇게 말아줄 때 양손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 계란말이 정말 쉽게 말 수 있고요. 어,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 트라이앵글 제품은 한번 사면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견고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고 스텐 소재도 굉장히 녹이 잘 슬지 않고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귀여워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조지루시 텀블러예요. 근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물을 넣어서 마시고 정수기가 보이면 물을 좀 담아서 넣어서 마셔도 좋고, 불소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쇠 냄새가 나지 않아서 좋고, 작은 사이즈여서 사실 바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다 마실 수가 있고 필요할 때는 채워서 넣을 수가 있어서 좋아서 저는 가볍고 작은 제품이라서 예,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서 셀 염려가 없어요. 제가 좋아하는 텀블러들 디자인도 되게 예쁜 텀블러들 되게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셀 위험이 있고 아니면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그랬을 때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근데 조지루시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지만 어른도 사용하기 좋아서 이렇게 디자인도 예쁘고 네, 작은 사이즈의 텀블러를 가방에 쏙 들어가고 네, 가볍고 그래서 조지루시 텀블러도 좋아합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조그만 손가방인데요. 핑크핑크 장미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가방이에요. 요거는 스타벅스 키링인데 제가 진주 목걸이를 달아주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귀여운 키티, 키티의 예쁜 키링입니다. 네, 이것도 가볍게 지갑하고 장바구니 안에 넣고 장 보러 갈 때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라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키링도 너무 예뻐서 동대문에서 구입했던 제품입니다. 가끔 동대문 나들이 가서 이렇게 예쁜 키링 만들 수 있는 재료 사서 만들어도 좋고요. 예쁘게 만들어져 있는 완제품을 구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자라홈에서 구입했던 제품인데 아마 아이들 소꿉장난할 때 사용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너무 디자인이 예뻐서 구입을 했고요. <laughs> 이거는 요렇게 냄비, 큰 냄비, 작은 냄비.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아이들 소꿉장난할 때 쓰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귀엽고 예쁜 제품이라 예, 자라홈을 아주 애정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